네, 여러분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. 렌더링이 다 끝났고요. 어, 안 하려고 했는데 하게 됐네요. 일단 after effect를 켜주신 다음에 폴더 그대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after effect가 되고 저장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어, C4D 강의 이후로는 after effect랑 프리미어 강의, 언리얼 강의도 준비 중에 있는데 아마 좀 편하게 올릴 것 같아요. 지금처럼 막 백 강 도전하고 그런 건 아니고, 일단은 이쪽 하단에 composition 창으로 들어가시면 되고, 전 일부러 일이팔공 사이즈로 렌더링을 했습니다. 일구공 사이즈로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재생하면서 볼게요. 되고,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되고 떨어지고 들어가는 게 됐고요. 한 프레임만 page up 눌러서 한 프레임만 줄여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컨트롤 키 눌러서 이백팔십일 프레임 돼 있는 거를 오백까지 늘려줄게요. 그 다음에 알에스엔비라고 이쪽에 검-, 검색하시면은 Effect and Preset 창이 있고요. 알에스엔비라고 아마 있을 텐데 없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제가 할 때는 설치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에서 설치를 했는데 알에스엔비가 있는 분들은 넣어서 하시면 되고 없는 분들은 없는 대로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. 넣어서 이렇게 할게요. 자동적으로 모션 블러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네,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없어도 상관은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텍스트가 나오게 할 건데 panda라고 해주는 게 낫겠죠. 이거는 제가 썸네일 만들 때 쓰는 그거라서 돼 있는데 G마켓 산스로 돼 있고요. 일단은 별도로 바꾸진 않을게요. 여러분들은 폰트를 원하시는 거를 캐릭터 창에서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. 캐릭터 창도 나와 있습니다. 더 얼라인에서 가운데 가운데로 해주신 다음에 얼라인은 정렬이란 뜻이고요. 그 상태에서 캐릭터에서 아웃스트로크는 제거해주고 이 상태로 할게요. 그 다음에 여기니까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스케일이 이제 작은 거에서 크게 할 건데 어, 어떻게 하냐면은 이 인디케이터 움직이는 거고, 사실 에펙 설명은 여기서 디테일하게 안 할게요. 이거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계속 누르신 다음에 영으로 잡고 클릭하시고 Shift page down 세 개, 그 다음에 백으로 하시면 되고, 다 드래그해서 에프 구 여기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당겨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 되는데 너무 앞에서부터 나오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나서 이렇게 너무 크죠?
Alt, Control Home 누르신 다음에 다시 Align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은 나와서 이렇게 삼백오십 프레임까지만 하면 되네. N 눌러주신 다음에 렌더링 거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든 최종적인 건 끝났고, 좀 더 디테일한 것들을 주고 싶으시다면은, 어, glow를 검색하셔서 glow를 넣어주십니다. glow를 넣으신 다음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여기서 팁 하나를 선택하자면 컨트롤 D 눌러서 복사시켜 주신 다음에 밑에 거는 glow 지워주시고 위에 거는 glow 놔둬주시는데 radius를 오십으로 해주세요. 그 다음에 Add Lighten이나 스크린을 해주시고 나서 스크린 해주시고 나서 T 누르신 다음에 오십으로 줄여주세요. 그러면은 아, 좀 디테일한데 한 삼십, 이거를 한 팔십 해주시고 그래서 팔십으로 적당히 glow 들어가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네, 이렇게 해서 빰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Panda Universe 백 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백 강까지 열심히 해주신 분들 되게 감사드리고, 이 강의를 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더 C four D를 하면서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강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